<laughs> 어때? 예술이지? <laughs>
아, 약해 약해. 아니 프로 수준의 모자이크가 웬 말입니까? 사장님 제가요 나중에 확 가는 걸로 다운로드 받아드릴게. 예.
그것도 좋고.
<laughs> 자.
<laughs> 어.
아휴, 그나저나 맨날 빵 쪼가리로 때우셔서 어떻게 해요?
괜찮아, 맛있어.
아휴, 열심히 사는 기러기 아빠들 걱정입니다. 사장님 작년보다 그냥 얼굴이 많이 상하셨어. 아.
저기 지난달에 간판 해준 집 있잖아요. 거기 사장이 좀 보세요. 갔다 올게요.
사귀지?
빵이나 맛있게 드세요. 맛있죠?
맛있죠?
잘해봐. <laughs>
빵은 잘해.
이것도 괜찮지?
불렀어요. 불렀어요. 네, 불렀어요, 사장님.
아, 데려왔어?
예, 예.
자, 자, 완전 대리.
자, 데려왔습니다. 자, 기사님, 저 진짜 중요한 분이거든요. 논현동까지 좀 잘 좀 모셔다 주세요. 아셨죠? 에, <laughs> 걱정하지 마세요. <laughs> 아, 그리고 제가 돈, 돈 먼저 드릴게요. 아, 감사합니다. <laughs> 사장님, 조심해서 가세요. 예, 예. 야, 내일은 사무실이 편하겠다.
막 일어나는데 한 시 아니야?
막돼먹은 세상을 향한 이영애의 눈물겨운 고군분투는 다음 주에도 계속된다.
뭐 그 직장 동료들이랑 그냥 술 한 잔씩 먹으면서 사장 뒷담 하나 까고 뭐 가끔 골탕 먹이기도 하고.
아, 골탕이라면 어떤?
이건 저만의 노하우라 말씀드릴 수가 없고요. 음, 세상에서 가장 맛있는 녹차를 타준다고나 할까요? 뭐 그 정도?
이영애 씨, 녹차법으로 보성 갔냐? 그 티백 빵꾸나겠다. 대충 우려.
아, 지금 가요.
에이, 세연이, 이리 와.
아, 예.
이놈도 바꿀 때가 됐나? 왜 이렇게 흐물흐물하냐?
얘기야. 그러면 됐고.
예.
그러면은 일단 제일빌딩 박사장을 만나야 되겠지.
그렇죠. 응.
그럼 거기서 주로 지금 나올 수 있는 게 뭐 간판 뭐 이런 정도인가?
아, 그 이제 여직원 제가 다 작업 끝내놨습니다.
어, 작업했어?
아이 그럼요 했죠. <laughs>
맛있게 드세요.
응.
어, 고마워.
그러면은 오늘 제일빌딩 박 사장 그 접대 확실히 하라고?
아, <laughs> 걱정하지 마십시오. 접대하면 또 윤접대 아닙니까? 제가 코스로 쫙 깔아놨습니다. <laughs> 저기 죽이죠.
좋아, 좋아. <laughs> 아참, 그 세차할 때 나도 낄까?
아,
어,
어.
그, 그 집 애들 상태 괜찮던데.
아이 그럼요. 이 스물다섯 이상 먹은 애는 취급을 안 합니다. 아주 그냥 영재들만 바글바글해서 최고예요. <laughs>
아, 아, 좋았어.